안녕하세요. 경기도교육청 청소년 방송 리포터 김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설아입니다.
우리 경기 예체능 드론 축구편 이 부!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도움을 주실 한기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론 축구를 지도하고 있는 한기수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저희가 드론 축구의 기본적인 훈련을 하고 실전을 해보는 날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엔 시간에는 두 리포터분을 모시고 저희 선수들이 각각 한 팀을 나누어 훈련을 하면서 드론 조작법과 기본적인 드론 축구의 기술을 배워보고요. 선수들과 한 팀을 이뤄서 드론 축구 대결을 하는 그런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지만 열심히 배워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드론 축구를 배워보겠습니다.
시동! 시작! 예. 어우. 태희 리포터가 굉장히 잘하네요. 섬세하게. 어이구. 앞에, 아까비. 그 좀 급했죠? 골대 앞에서. 그렇죠? 아이고. 자, 다시. 그렇죠. 아! 예. 예, 한 골 넣었어요. 자, 머리 바꾸시고요. 머리, 머리 반대. 빨간색 보이게, 빨간색 보이게, 빨간색 돌리게, 돌려야죠. 예, 그렇죠. 빨간색 보여야죠. 그렇죠?
예, 막상 막하네요. 자, 자. 그렇죠. 예, 이제, 이제 뭔가 달라졌어요, 지금. 예, 예. 우리 선수가 지금 뭔가 달라졌어요. 지금. 예. 어, 예, 삼 점. 예, 삼 점. 예. 뭔가 머리 돌려야죠. 어, 네, 어. 굉장히 고난의 기술 펼쳐졌어요, 지금. 빨간색으로 돌려야죠, 머리를. 지금 막상 막하예요. 자, 양팀 선수들. 자, 어, 동점이네요. 삼 대 삼 동점이죠. 예. 예. 앞으로. 예. 다시 바로 따라가야죠. 어, 손가락 조심, 손가락 조심. 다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나이스. 자, 잘하시네요. 뒤로 빼셔야죠. 뒤로, 이쪽으로. 앞에 잘 싸워요. 아, 오, 예. 자, 착륙. 김태희 리포터가 김설아 리포터한테 오 대 사로 승리하셨어요. 박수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드론 축구 정말 재밌게 배워봤는데요.
저도 너무 재미있게 배웠습니다.
드론 축구에 대한 매력 한 분씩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 포지션이 이제 수비수인데 그 공격수를 막았을 때 쾌감하고 경기를 이겼을 때 그 성취감이 너무 좋아서 하고 있습니다.
어, 제 포지션은 공격수인데 수비수들을 제치고 골을 넣는 것이 가장 재밌습니다.
그러면 우리 선수들 드론 축구를 꿈꾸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피어를 한마디씩 해주세요.
어, 경험하지 못하면 이 재미를 몰라요.
이제 공격수든 수비수든 딱 드론볼을 날렸을 때 처음 날리는 그 기분이 새로우니까 다들 한 번씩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곧 시합이 있는데요. 시합에 임하는 자세 한 분씩 얘기해 주세요.
너무 오랜만에 나가는 대회이기도 하고 그래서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는데 연습 많이 했으니까 좋은 성과 냈으면 좋겠습니다.
공격수로 첫 대회여가지고 많이 떨리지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드론 축구를 직접 경험해 보셨는데 두 리포터는 어떠셨습니까? 재밌으셨나요?
네, 조금 어렵긴 하였지만 정말 흥미로운 스포츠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드론을 조작하면서 손과 머리가 따로 놀아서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고요. 김설아 리포터는 어떠셨어요?
저도 너무 재미있게 플레이했고 마지막에는 승부욕이 생길 만큼 몰입했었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도 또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드론 축구라는 스포츠가 아직은 널리 알려지지 않지만 드론과 축구를 좋아하는 청소년이라면 한 번쯤 직접 플레이 해본다면 저는 당연히 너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리포터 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앞으로도 드론 축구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드론 축구가 청소년들의 미래의 스포츠로서도 충분히 매력 있는 스포츠로 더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희도 선생님과 함께 그리고 선수들과 함께 너무 즐겁게 배운 것 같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그럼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할까요?
네, 지금까지 우리경기예체능 드론축구편 리포터 김태희였고요.
저는 리포터 김설아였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